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 이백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팔 장입니다. 내 주의 나라와 주 계신 성전과 피 흘려 사신 교회를 늘 사랑합니다. 내 주의 교회는 천성과 같아서 눈동자같이 아끼사 늘 보호하시네. 이 교회 위하여 눈물과 기도로 내 생명 다하기까지 늘 봉사합니다. 성도의 교제와 교회의 위로와 구주와 맺은 언약을 늘 기뻐합니다. 하늘의 영광과 베푸신 은혜가 진리와 함께 영원히 시온에 넘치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사 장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 신약성경 이백팔십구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백팔십구 페이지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직분을 받아 긍휼하심을 입은 대로 낙심하지 아니하고 이에 숨은 부끄러움의 일을 버리고 속임으로 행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를 나타내므로 하나님 앞에서 각 사람의 양심에 대하여 스스로 추천하노라. 만일 우리의 복음이 가리웠으면 망하는 자들에게 가리워진 것이라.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우리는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에 빛이 비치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사 장에 들어와서 본인의 그 사도로서의 직분에 대하여 굉장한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을 받게 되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긍휼하심으로 하나님이 특별하게 은혜를 베푸셔서, 그러니까 우리가 직분을 감당할 만하지 않은데 하나님이 불쌍히 보셔서 일꾼으로 채용하여 주셨다. 그래서 직장에 취업하기가 어려운데요. 하나님께서 주의 일꾼들을 세우실 때 능력이 많고 대단해서가 아니라 긍휼히 여기셔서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들을 세우셨다고 하는 이 감격, 사도 바울은 이런 감격이 있었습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길 때 어떻게 나를 목회자로 세우셨을까? 어떻게 나를 장로로 세우셨을까? 어떻게 나를 권사와 집사로 세우셨을까? 하나님이 나를 많이 불쌍히 보셔서 이 귀한 자리에 세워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감격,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오늘 일 절의 사도 바울은 이러한 부분을 지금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낙심하지 아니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세우셨기 때문에, 불쌍히 이미 보셨기 때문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때로는 부족하고 어려울 때도 좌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그렇게 주님이 나를 세우셨기 때문에 부끄러운 일들을 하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일을 정직하고 진실하게 감당하려고 애쓰는데요. 특별히 말씀에 대한 부분, 말씀, 진리 다 같은 뜻인데요. 하나님 말씀, 진리를 드러낼 때 혼잡하게 하지 아니한다는 건 타협하지 않겠다. 말씀을 그대로 전한다는 것이죠. 정직하게 말씀을 하나님께 전했다는 것인데, 스스로 추천한다는 것은 스스로 이런 당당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잘 그동안 전해왔다. 삼 절에 보니까 만약에 듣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망하는 자들이라. 그러니까 복음에 대하여 화려하게 타협하고 여러 가지 말씀을 혼미하게 이렇게 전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정직하고 진실하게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했는데 복음이 가리워졌다면 그 사람이 망하는 자들, 구원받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안 들린다는 것입니다. 사 절에 보니까 세상의 신이, 세상의 사탄이 우리에게 믿지 아니하는 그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서 하나님 말씀을 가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정직하고 진실하게 그대로 전하는데 택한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그 말씀을 듣고 구원을 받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 말씀을 혼잡하게 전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당당하게 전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데 택한 자들은 이 말씀이 가리워지지 않았기 때문에 택한 자들은 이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는다. 오늘 똑같은 메시지를 전파해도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은혜를 받게 되어 있고 불신자들은 알아듣지도 못하고 계속 불평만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그대로 읽기만 해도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능력이 있다. 사도 바울은 당당하게 주의 말씀을 전하면서 이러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근데 오늘 오 절에 보니까 사 절까지 이러한 분명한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본인의 태도를 얘기합니다. 우리는 두 가지 얘기하고 있는데 그리스도 예수의 우리 주님 되심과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 되었다. 그러니까 오늘 태도는 이것입니다. 나는 주님 밑에 있는 주님의 종에 불과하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주인 되어 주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너희들이 우리의 주인이다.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었다. 사도 바울은 너무도 분명한 이런 복음의 진리를 전파하면서도 이 고린도 교회 사람들 앞에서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었다, 예수님 때문에, 이런 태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 분명한 말씀을 지도하고 가르칠 때 저희들의 마음에는 좀 지나친 높아진 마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도하는 입장에서 그럴 수 있는데 사도 바울은 지도하는 입장이었지만 종된 자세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가르쳤다고 오늘 오 절에서 말씀합니다. 오늘은 오 절 말씀이 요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셨다. 이 두 가지가 사도 바울의 사역의 태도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오늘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다는 것은 하나님 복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바울은 사도의 직분을 받은 자로서 어떻게 사역합니까? 일 절과 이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직분을 주셨다. 긍휼하게 여기셔서 직분을 주셨다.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아니한다. 부끄러운 일들을 버리고 주를 위해서 일한다. 하나님 말씀에 혼, 하나님 말씀에 대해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담담하게 진리를 선포하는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본인의 입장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바울이 전파한 복음의 두 가지 핵심은 무엇입니까? 하나는 예수님이 우리의 주 되신 것, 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유일한 주 되신 것이 복음입니다. 또 한 가지는 복음을 전하는 자들의 태도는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이 되었다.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바울이 예수님의 주 되심과 자신의 종됨을 전파한다고 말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러니까 복음의 두 가지 핵심은 예수님의 주 되심을 전파할 때에 이것이 확실하게 강조가 되어야 되고, 또 한 가지는 그 말을 하기 위해서 그 복음을 밝히기 위해서는 우리가 복음 전파 대상자들 앞에서 종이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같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흔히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상대방에 대하여 한심한 것처럼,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 불쌍한 것처럼 보다 보면 때로는 우리가 너무 위에 있고 우월감을 갖게 되고 그 사람을 좀 낮춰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 말은 섬김의 자리라고 하지만 우리의 직분에 대하여 높낮이로 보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을 하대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제일 무서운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종이 되어야 된다는 것. 저 역시도 교회를 섬기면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성도들을 지도함에 있어서 더 종이 되어야 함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게 됩니다. 자꾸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과 우리가 주인 되려고 하는 것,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되고 당신도 나의 종이 되어야 되고, 이러한 종류의 모든 마음들은 오늘 본문에 의하면 우리가 주의 일꾼으로서 잘못된 점이라는 걸 얘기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심을 전하는 것, 그걸 위해서는 우리가 교회 앞에 종이 되어야 한다. 제일 낮아지고 내려가야 되는데 우리 모두에게는 은혜를 달라고 이 아침에 함께 기도할 때입니다. 네 번째를 보면 복음을 전하는 자가 무엇보다 자신의 정체성을 정확히 인식해야 한다는 사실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날 우리 안에 사탄이 주는 마음은 이것입니다. 자꾸 높은 자가 되게 만드는 것. 내가 당신보다 무엇이 부족합니까? 내가 나이도 많고 내가 교회 경력도 오래되었고 신앙생활도 오래 했고 훈련받은 것도 많고 아는 것도 많고 일한 것도 많고 자꾸 자신을 높이 보는 마음입니다. 자신을 높이 보게 되면 오 절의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의 일꾼으로서는 부족하다는 것입니다. 주여, 우리에게 종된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종되는 마음은 이것입니다. 주님께 모든 걸 맡기는 것이죠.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주님을 믿고 오늘도 우리가 묵묵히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물동이에다가 물을 채우라고 할 때 왜 물을 채우라고 할까 잘 모르지만 묵묵히 물을 채우는 것이죠. 알지 못하지만 묵묵히 따르는 것, 이러다가 큰일 나겠다 하고 나서면 종이 아니라 우리가 다 주인 행세하게 됩니다. 오늘날 교회는 예수님이 주 되심만이 강조되어야 합니다. 목회자도 하나님 앞에 볼 때는 부교역자죠. 담임 목사 위에 주님이 계시고 장로님들 위에 주님이 계시고 교회 안에 모든 위에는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 밑에서 순종하고 주님 밑에서 편안하고 안심하는 거죠. 왜냐하면 내가 다 걱정하고 내가 다 일하고 내가 흥분할 게 아니라 우리는 주님의 종이 되기 때문에 교회 앞에서 새가족들 앞에서나 젊은 아이들 앞에서나 영아 유치부 아이들을 볼 때도 이 아이의 종이라고 내 자신의 정체성을 규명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스스로 높아지고 지나친 책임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다 보면 우리가 주인 되고 예수님도 종이 되고 다른 사람도 우리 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말할 수 있고 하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주를 섬기면서 열심히 섬기려는 좋은 마음에서 출발하였지만 우리가 주인 되려고 했던 마음들을 내려놓고 나보다 젊거나 미숙하거나 부족한 사람들을 나의 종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우리가 서열에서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는 이런 은혜를 위해서 저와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예수님이 아닌 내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영역은 무엇입니까? 복음 전하는 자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결단할 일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모든 영역들, 내가 교회에 섬기는 부서, 내가 교회에 일하는 봉사 영역에 있어서 철저하게 예수님 앞에서 높여드려야 됩니다. 주님 가르쳐 주시고 주님 책임져 주시고 주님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함께 우리 기도해 봅시다. 하나님께 여쭤봅시다. 하나님께 철저하게 엎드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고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의 모든 사역을 진행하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모든 생각들을 내려놓고 철저하게 종된 자세로 하나님의 교회를 더 잘 섬길 수 있는 신실한 주의 일꾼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을 주셨다고 감격하며 그 직분을 감당하기 위해서 부끄러운 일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담대하게 당당하게 잘 증거하고 있다고 자신의 사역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무엇보다 그 귀하신 예수님을 전하면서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더 분명히 선포하고 그 예수님을 잘 전하기 위해서 높은 자세가 아니라 낮아진 자세에서 종된 자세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있다고 고린도 교회에 선포하며 이 말씀을 고백하는 걸 보았습니다. 하나님, 저희가 주를 위해서 일할 때 복음을 선명하게 드러내기 위해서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우리가 스스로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낮아지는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시고 모든 걸 주님께 다 맡기고 하나님의 선처하여 주실 걸 믿고 묵묵히 물동이를 채울 수 있는 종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높아지는 마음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책임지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은 두려움들이 많습니다. 초조함과 조바심과 염려와 결국 그래서 우리가 높아지고 내가 다 알아서 해야 된다고 하는 이러한 지나친 월권의식의 책임감들을 내려놓고 오늘 말씀 예수님이 주인 되어 주시고 우리는 종으로서 편안하게 몸된 교회를 섬길 수 있는 이러한 분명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주 앞에 나와 새벽 기도합니다. 오늘 골방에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백대 기도 제목과 또한 태신자 명단을 붙잡고 주 앞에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 우리의 모든 기도 제목 가지고 부르짖을 때에 오늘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또 한 날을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의 백대 기도 제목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십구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입니다. 이십구 번부터 사십이 번까지 교회 지도자들을 위해 담임 목사, 교역자, 장로, 평신도 지도자들, 순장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십구 번부터 사십이 번 다 같이 이십구 번 읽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들이 은혜 받는 일에 먼저 힘쓰게 하시고 굳은 일 힘든 일에 앞장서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에게 교회의 영광과 시대를 향한 비전을 보여주시고 기도의 진자리 마른 자리를 무릎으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아멘. 평신도 지도자들에게 교회 사랑의 마음을 더하셔서 피로 값주고 사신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게 하시고 눈물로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담임 목사님에게 새 몸과 새 마음과 새 영을 부어주셔서 아비의 마음과 목자의 심정으로 몸된 교회를 섬기게 하옵소서. 아멘. 육체의 한계를 아시는 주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붙드사 곤비치 않고 지치지 않는 강건함을 허락해 주옵소서. 아멘. 교역자들이 담임 목사님 중심으로 한 마음이 되어 교회와 성도를 섬김에 있어서 부족함이 없게 하소서. 아멘. 교역자들에게 말씀의 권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말씀 선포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역자들의 삶의 영성관리, 언행심사 등 모든 면에서 성도들에게 신앙생활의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역자들의 가정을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해 주셔서 목회에 전념할 수 있는 환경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의 영광스러운 몸된 교회를 앞장서서 섬기는 모든 장로님들의 가정과 사업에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께서 당회를 붙드셔서 교회의 중요한 결정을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게 하옵소서. 아멘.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이 가득한 당회가 되기 위해 날마다 눈물로 기도해주며 아껴주며 동역자 의식으로 견고해지게 하옵소서. 아멘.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들이 초신자 젊은이들 앞에서 먼저 헌신하고 충성하는 모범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교회의 지도자들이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하시고 한마음으로 그 비전을 위해 힘차게 전진하게 하옵소서. 아멘. 주기도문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